안녕하세요. 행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청원구 율량동 율량 2지구 1층 상가입니다. 아이리스오피스텔 1층 상가로 옷가게, 피부 미용샵, 미용실 자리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유동인구 많은 곳으로 워킹 손님도 많은 곳입니다. 전용면적 10평으로 세로가 더 긴 직사각형 구조입니다. 층고가 높아 개방감 좋습니다. 바닥 타일, 레일 조명 있어 별도 인테리어 필요 없고 약간의 시설비만 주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모든 시설 사용 가능하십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화이트 톤입니다. 미용실이나 피부 미용 관련 샵으로 운영하셔도 무방한 인테리어입니다. 옷 한복할 수 있는 부스와 후면에 사무공간 있습니다. 옷가게 아닌 미용실로 사용하셔도 별도 인테리어 없이 부스 공간, 사무실 공간을 옷장 창고로 머리 감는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복도에 남녀 화장실 각각 있습니다. 주차장 시설 좋습니다. 지상 주차장 10대, 지하 주차장 88대로 주차하시기에 편리합니다.